유월 삼일은 대한민국 대통령을 뽑는 날입니다. 국민의힘 경선은 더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방송 직전에 국민의힘 최종 결선 진출자 두 명이 가려졌습니다. 한 명은 한동훈 후보, 한 사람은 김문수 후보입니다. 과연 누가 최종 승자가 될지요. 그리고 한덕수 권한대행은 출마를 하게 될지요. 이 모든 것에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 여러분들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진정한 최고의 우주 최고의 유튜브 방송은 시사저널 시사끝짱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논객 진중권 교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진스트라다무스입니까? 다 맞추셨, 다 맞추셨어요.
뭘, 아니, 뭘 그거는 남들 다 아는 걸.
<laughs>
애초에, 애초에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된 거잖아요.
예.
어, 사실은 이제 홍준표 후보가 오세훈 후보가 탈락을 하면서, 어, 홍준표 후보가 약간 오세훈의 스탠스를 좀 취했거든요.
네. 아.
탄핵 찬성하고 탄핵 반대 그 중간 위치를 좀 차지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 홍준표 후보가 한참 또 올라갔었어요.
예. 아.
그냥 김문수 후보가 타격을 받았죠. 왜냐하면 한덕수 출마설로 타격을 받아가 쭉 빠지는 사이에 좀 올라갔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뭐 애초에, 애초 예상대로 된 건 그냥 김문수는 확실한 지지 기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음.
당내 강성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강성 지지층들, 그리고 지난 사, 사 개월 동안, 사 개월 동안 그 탄핵 반대 이 이슈로 뭉쳤었던 사람들이거든요.
음.
이분들이 갑자기 확 감정이 정리돼가지고 확 돌아서긴 어려운 거예요.
윤심은 김문수였다.
그렇죠. 윤심은 김문수고 그렇게 가, 가는 측면이 있었고, 홍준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기 끼어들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홍준표 같은 경우는 당내 기반이 좀 없어요.
어. 아.
이분이 주로 이제 아웃사이더였잖아요. 그리고 이른바 독고다이고, 그다음에 정치를 갖다 뭐 자기 사람 챙겨가지고 뭐 하고 뭐 하고 이런 걸 좀 안 했는데, 경선 과정 속에서 자기를 도와줬던 의원들마저 좀 떠났던 모양이에요.
음. 아하.
떠났던 것 같고, 거기에 대한 배신감이 굉장히 커서 경선 이거 발표되기 전에 이제 다 내려놨다.
예.
정계 은퇴할 것이다. 어? 당권 노리지 않겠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뭐냐면은 저 사람들이 결국 당권 바라보고 했던 게 아닌가.
음.
실제로, 어, 대통령 선거에 나가서 이긴다라기보다는 진다라는 걸 기정사실화하고, 그 이후에 이제 내년이 바로 지방선거잖아요.
예. 아.
그 당권 따라 줄서기 하다, 하다 보니까 여기 섰다 저기 섰다 이러다가 나한테까지 섰다가 왜 다음에 딱 보게 되면 한동훈이 나오게 되면 자기는 큰일이거든. 그 대항마가 누군가라고 했을 땐 아, 콩이네?
음.
라고 해서 이제 붙었던 사람들이 떨어져 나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한 배신감을 토로하면서 인생 무상, 삶의 회의 뭐 이러면서 모든 걸 다 내려놓는, 그러니까 마치 이렇게 수도승, 수도를 한 이십, 한 이십 년, 한 삼십 년 한 그 수도승처럼 딱 비워놓고 마지막으로 어, 저거 홍준, 홍준표답지 않, 않은 그런 식의 비장함을 가지고 이제 정계 은퇴를 좀 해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음. 아. 예. 아. 교수님 이야기 좀 더 할까요? 정계 은퇴 선언도 했습니다.
예.
토론을 상당히 기대를 했었는데 한동훈 후보의 마스, 마스 토론이 결정적으로 패착이었다. 이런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그렇죠. 홍준표 그 후보가 사실은 뭐 인간적인 매력은 있거든요. 그 막말을 해도, 그러니까 그분이 막말을 하잖아요.
예.
그렇게 황당하긴 해도 이렇게 사람이 밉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
좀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 요번에는 토론 매너가 너무나 꽝이었던 거예요.
아, 시종일관 깐족거리다는 표현도 계속 썼고요.
그렇죠. 깐족거린다는 표현을 쓰면서 상대를 갖다 인신공격을 하고, 그다음에 토론 능력이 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 큐만 더 들어가게 되면 막혀버리거든요.
음.
계속 막히고 막히고 막히고, 심지어는 자기가 낸 공약도 자기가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나왔거든요.
음.
그럼 국민들이 볼 때는 이 사람 준비된 게 아니네. 그 누가 썼냐? 누가 써줬죠, 당연히.
아.
아, 누가 이제 써준 건데 이 사람 저 사람 거 모아가지고 써준 거고, 그걸 갖다가 출마용으로 냈단 얘기고, 공약 숙지도 숙지를 자신, 자기 자신이 못하고 있었던 거고, 그다음에 계속 뭐랄까 말이 막히고, 그다음에 그 그렇다면은 이제 토론한 자세라도 괜찮아야 되는데 막 땡땡땡땡거리고 꼰대식으로 막 해가지고 토론 전체를 갖다가 희화화시켰거든요.
예. 음. 음. 아. 예.
이건 뭐냐. 그래서 사실 그것 때문에 이제 어 그 경선 토론이 여기저기서 욕을 먹는데 큰 기여를 한 분이 사실은 누굽니까?
음.
홍준표거든요. 그래서 토론을 너무 못했어요.
아.
그러니까 웬만하면 사람들이 좀 찍어주고 좀 했을 텐데, 그거 딱 보니까 아, 저 실력 가지고는 도대체 이재명하고 붙어가지고 될까?
음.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네. 국민 여론조사도 제대로 잘 안 나왔고 또 당원들로부터도 어, 그다지 선택을 받지 못했다 이렇게 풀이할 수 있는데 어쨌거나 김문수 후보는 올라갔습니다.
김문수 후보 밑에는 이제 그 든든한 부분이 있는 게 아무래도 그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그 지금 당의 주류가 밀어주고 있거든요.
그렇네요. 네.
근데 김문수 후보를 밀어준 게 김문수 후보를 보고 밀어준 건 아닌 것 같거든요.
음.
토론하시는 거 봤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토론하는 능력이 좀 안 되거든요. 딱 느꼈던 건 뭐냐, 이분이 좀 노쇠했다라는.
어.
그 옛날에 한 십 년 전, 십 년 전인가 십오 년 전쯤에 심상정하고 노회찬 의원이 운동권 선배잖아요. 근데 그분들 말이 딱 김문수 선배가 요즘 총기가 많이 떨어졌다라는 얘기를 이미 그때 들었거든요.
예. 어.
그러니까 이번에도 보니까 어, 총기가 뭐 굉장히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토론 자체가 제대로 되지 않는 이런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토론 능력도 떨어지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토론의 명분도 없거든요.
예. 음.
왜냐하면 이게 지금 탄핵 대선인데 저 스탠스 가지고 어떻게 하겠는가 이런 게 너무나 드러난 거고, 그러니까 이재명하고 붙을 경우에는 너무나 뻔한 거예요, 이게. 이재명하고 딱 붙을 경우에는 그 토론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음.
너무나 그림처럼 뻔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찍어줬단 말이죠. 내가 볼 때는 이건 뭐냐면은 한덕수예요.
아.
그러니까 김문수, 한덕수가 한 코드입니다. 그러니까 친윤들이 그렇게 부-, 몰아붙이는 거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제일 먼저 한덕수 나온다 그랬을 때 보통 대선 후보들 같은 경우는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음.
어, 왜냐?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경선은 뭐야? 결승전이 아니라 뭐가 되는 겁니까?
예선전.
예선전이 되는 거거든. 그걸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제일 먼저 나서서 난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걸 기정사실화한 게 사실 김문수거든요. 그리고 사실 지금 김문수 캠프에 들어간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한덕수 추대 하겠다고 서명하겠다고 했던 오십사 명 그 의원들의 상당수가 또 글로 들어갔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원팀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동안 여론조사에서는 한덕수가 나옴으로써 김문수가 빠졌지만 지금 경선에서는 한덕수는 안 나오거든.
예.
한덕수는 안 나오니까 그냥 고스, 고스란히 그게 이제 김문수로 나간 거고, 지금 당 지도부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일단은 김문수를 뽑아놓고 그 다음에 김문수가 누구입니까? 한덕수한테 안겨주는, 어, 어, 그랬던 거죠. 어.
음.
그래서 지금 그런 스케줄로 좀 나가는 것 같아요. 딱 보기에.
예. 아.
예.
자, 한동훈 후보 쪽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거 하나 좀 궁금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참 안타깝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을 텐데, 왜냐하면 지지하는 분도 계실 테니까요.
음.
자, 이천십일 년에 무릎팍 도사로 등장했던 인물이 안철수 후보인데, 이번에 안철수 후보의 모습을 보면서 홍준표 후보는 정계 은퇴 선언을 했습니다.
예.
안철수 후보도 이제는 좀 기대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지 않나, 이런 토론을 보면서 어떻게 보셨는지요?
그렇죠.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요즘 문제가 핫한 게 이제 에이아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천 년대 초에는 디지털 혁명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천이십 년대 이후에는 좀 에이아이가 차기 이제 산업을 갖다 좌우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에이아이와 또 에이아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산업 분야.
음.
그러니까 에이아이 기술을 갖다 각종 산업 분야에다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시대인데, 그럴 때 참 안철수라는 인물이 아깝죠. 그렇죠? 어, 안철수라는 인물이 참 아까운데, 문제는 뭐냐면 이분도 내가 좀 노쇠했다는 느낌을 좀 들은 거예요.
음. 아.
왜냐하면 이, 안철수가 사실 토론을 그렇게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요번엔 너무 못했잖아.
예. 음.
그러니까 말을 너무 버벅거리고, 어, 어, 그때 본회장 안 오고 뭐 하셨어요? 그러니까 버벅거리고.
아.
그 다음에 오세훈, 뭐, 누구죠? 박원순 시장 왜 도와줬어요? 그러니까 딱 말이 막혀버린다라든지.
예.
또 결정적인 건 뭐냐면 그거예요. 자기가 내세웠던 그 에이아이 공약에서 백만 얘기했거든. 그러니까 공약이니까 뻥 좀 치잖아요.
음.
이렇게 빵빵빵빵 하는데, 아니 에이아이 인원을 백만을 뽑아서 <laughs> 그 다음에 문제는 이 사람들 어디다 배치할 거야. <laughs>
<laughs>
그러니까 에이아이 전문 인력 한 만 명이고 뭐 이렇게 하면 각 분야에 이제 배치할 수가 있는데 백만이다라고 한다.
예.
아니 뭐를 전문가라고 하는 겁니까? 라고 물으니까 말이 딱 막혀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쓸데없이 그 부풀린 거예요, 공약을.
음.
그러다 이제 되치기 당해버렸거든요. 자기가 가장 자신 있어야 해야 할, 자신 있, 있어 하는 그 분야에서 되치기 딱 당하니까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애초에도 사실은 큰 가능성은 없었지만 특히 토론에서 많은 좀 손해를 좀 봤던 것 같아요.
음. 예. 음. 예.
음, 안타까워요, 좀.
자, 그 토론 이야기를 하시니까 어, 이번에 정말 한동훈 후보가 토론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음.
일 대일 토론에서 홍준표 후보도 전문으로 나오, 내세운 것이 핵무장이었는데 전술핵을 이야기를 하니까 한동훈 후보가 바로 의표를 찔렀죠.
예. 예.
어디 배치할 거냐.
그렇죠. 대답을 못하죠.
대답을 못했습니다.
<laughs> 생각해봐요.
그다음 예.
<laughs> 배종찬 씨 동네 옆에. <laughs>
네.
누가 좋아하겠어요, 이걸.
자, 그래서 한동훈 후보가 이제 결선까지는 올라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울 것이다, 어려울 것이다. 여기서 일, 일부 분석하는 사람들은 김문수, 홍준표가 올라올 것이라는 것도 초반 예상도 하기도 했었는데 기어이 이제 한동훈 후보가 올라왔습니다.
음.
상당히 토론에서 또 에스엔엘 예능에서 어, 주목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또 평가를 받습니다. 좋은 평가를 받는데 뭐 그 이야기를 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교수님, 한동훈 후보가 이제 결선입니다.
음.
결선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야 최종 후보의 자리를 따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보면은 일단 뭐 제가 뭐 한동훈 후보를 갖다 평가하는 건 뭐 나랑 좀 대화를 좀 해봤고 논, 논쟁도 많이 해봤고 의견이 일치하지는 않지만 논쟁하면서 난 즐거웠거든요.
예.
그러니까 제대로 된 뭐 인신공격이나 아니면 제대로 된 논점 일탈의 오류부터 온갖 그 술수들 있잖아요.
음.
그런 거 그냥 통하지 않고 깔끔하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논거가.
어.
깔끔하게 논거가 왔다 갔다 하고 그다음에 논쟁을 하는데 준비를 굉장히 철저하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컨대 아, 예, 교수님 뭐 그 주제로 제가 어, 종로 서적에서 그 주제로 나와 있는 한국 책들을 모두 다 <laughs> 주문해가지고 다 읽어봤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그거 읽어보고 그다음에 외교부하고 그다음에 노동부 뭐 이주 이주 노동자 문제 같은 경우 거기다 얘기를 들어보고 그쪽 입장을 들여다보고 그래서 제 이게 그래서 이게 제 생각인데요. 그래서 정리해서 제, 자기 생각을 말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뭐랄까 좀 합리적이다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거든요. 그런 게 여실히 좀 드러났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정치적으로 올바르기 때문이에요. 계엄, 계엄에 반대하고 계엄 해제를 의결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 탄핵에 참가하고 탄핵에 찬성을 했고 탄핵을 가결을 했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탄핵 대선에서 기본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입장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음. 음.
자격증. 그 자격증 일단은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야 이, 이재명하고 맞서 싸울 수가 있어요.
음.
계엄에 찬성하거나 아니면 계엄, 계엄에는 반대하지만 탄핵에도 반대한다? 이건 말이 안 되거든.
예.
이런 스탠스 가지고 이재명하고 붙어가지고 토론이 되겠냐고. 그래서 이런 어, 이재명하고 토론할 수 있는 기본적인 전제, 그 스탠스를 갖고 있는 건 거의 유일하게 지금 한동훈 후보라는 겁니다.
음.
거기다가 또 인텔리전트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람이 똑똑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뭐가 있냐면은 상식적이에요. 매, 매사 판단, 판단, 판단해서. 그러니까 핵무장 같은 경우에 포퓰리즘적으로, 포퓰리즘식으로 저지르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가지고 홍준표는 전술핵 배치합시다.
음. 음.
그러면 뭐 그렇잖아요. 아니 북한이 핵 쏘는데 말이야. 우리도, 우리도 갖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처음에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예.
조금만 깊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어디다 설치할 건데?
음.
어. 그다음에 그 미국이 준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엔피티는 어떻게 할 건데?
그렇죠.
네.
근데 그런 부분에서 상식이, 그 판단이 좀 상식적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 기존 체제를 유지하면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은 바로 뭐냐면 핵, 그 핵 잠재력을 유지하는 거거든요.
음.
일본처럼. 그것도 어려운 과제예요, 사실은. 그 다음에 기껏 할 수 있는 게 이제 핵 잠함 정도. 그것도 어려운 과제거든요.
음.
그런 식으로 우리의 핵 능력을 갖다 조금 조금씩 고도화하자. 이게 좀 현실적인 판단이잖아요. 상식적인 판단이기도 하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강, 강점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문제가 뭐냐면 싸움닭 이미지거든요.
음.
싸움닭 이미지고 그냥 하나, 하나, 하나도 안 지려고 하더라고요.
<laughs>
하나도 안 지려고 하고 no라고 딱 얘기하고 그냥 짧게라도 한마디 해가지고 꼭 그럴 필요가 있었는가.
예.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저쪽에서 딱 치고 나오면 그냥 씩 웃고 넘어가도 될 만한 부분에도 꼭 한마디씩 덧붙이고 이런 싸움닭 이미지는 내가 볼 때는 본인한테 이렇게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아요.
음. 아, 조금 그건 보완할 필요가 있다.
예. 근데 그걸 요번에 이제 에스엔엘로 많이 희석을 시켜준 거예요.
예.
예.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단점인데 에스엔엘 나가가지고 정성호인가?
음.
<laughs> 똑같이 하잖아요.
예.
<laughs> 약간의 <laughs> 영업방해의 정의는 알고 계십니까?
정성호가 대단하더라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laughs> 이렇게 내가 이렇게 평소에 이랬나요? 그랬더니 뭐 당하고 보니까 기분 더럽게 나쁘네. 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스스로 자기 희화화를 한다 그러거든요.
예.
자기 희화화라는 관을 그렇죠.
거울 효과라 그러대요, 교수님.
거울 효과. 그다음에 그게 이제 자기 효, 자기 희화화예요. 자기를 갖다가 그러니까 뭐랄까 풍자의 최고의 풍자가 뭔지 아세요?
음.
나도 막 이거 풍자고 저거 풍자고 풍자고 최고의 수준의 풍자는 바로 자기 풍자거든요.
아.
근데 그거를 딱 그 에스엔에스에서 그걸 처리해 준 거예요. 그래서 그, 그것을 갖고 있었던 많은 부정적인 이미지들을 희석을 시켜준 거죠.
음.
그래서 보니까 뭐 쇼츠가 영상에 천이백만 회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바람을 좀 탔어요.
음.
상당히 바람을 탔고 특히 이제 청주 방문했을 때 그때 열기들이 있단 말이죠.
음.
그 한동훈의 장점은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다른 후보가 갖지 못한 열렬한 팬덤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어, 장점이에요.
음. 예.
다만 이제 좀 전에 얘기했듯이 매사 다 이길 필요는 없다.
음.
그러니까 전투에서 지더라도 전쟁에서 이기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매사 하나하나 다 꼬치꼬치 대꾸하고 이럴 필요까지는 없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예.
이런 걸 딱 보게 되면 아직 국민들이 봤을 겁니다. 토론을 딱 일, 뭐 몇 차례 딱 지켜보고 나가지고 그럼 이재명하고 토론이 가능한 후보는 누굴까?
음. 음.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누구겠어요? 김문수겠어요? 안철수겠어요? 아니 홍준표겠어요? 그러니까 홍준표는 워낙 이거는 사실 뭐랄까 만약에 그 스포츠 경기라면 그 옐로우 카드에다 레드 카드를 <laughs> 받아야 할 장면들을 너무나 많이 연출한 거예요.
<laughs> 예.
차라리 김문수가 점잖았어요. 토론 태도 자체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김문수는 지금 불려나온 것이기 때문에 아무, 아무것도 준비된 게 없다라는 게 너무나 드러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근데 그런 상태 속에서 붙냐?
어, 그러라는 거죠.
음.
그래서 사실 김문수를 찍은 분들도 토론, 토론을 잘한다 이래서 찍는 게 아니라 그 다음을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예.
김문수 그 다음에 누구한테 헌납할 거다.
한덕수.
한덕수한테 줄 거다. 그러니까 사실상 한덕수 추대 분위기로 좀 가는 분위기인데 이렇게 되면은 뭐 하나 말하죠, 이제 게임은.
예. 아.
만약에 그거 그렇게 간다라고 한다면 뭐 대선은 치르나 말하는 겁니다.
결선을. 예. 그래도 지금 이제 김문수 대 한동훈 오월 삼일 결정됩니다.
예. 예.
이건 어떻게 전망을 하십니까, 교수님?
쉽지 않은 싸움입니다, 이거는.
아.
왜냐하면 당의 주류가 여전히 뭡니까? 그쪽에 설득되어 있거든요.
음.
그 다음에 사실 김문수만 해도 사실은 좀 어렵지 않을 텐데 김문수 뒤에 누가 있는 겁니까?
한덕수.
한덕수로 간다는 딱 시간표가 딱 있기 때문에 사실 김문수가 뭐 토론도 엉망으로 했어도 사실은 어, 토론의 매너는 뭐 나쁘지 않았는데 문제는 뭡니까? 토론의 내용이라는 걸 이거 딱 보면 아, 저분이 과연 대선 후보로서 대선 후보 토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을까에 대한 굉장히 회의감을 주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찍어준 건 이제 한덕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본선이 예. 왜냐하면은 만약에 한동훈이 딱 된다고 한다면 한덕수랑 나중에 그 싸움이 붙는다 하더라도 굉장히 치열하게 할 거라는 거죠.
음.
그런데 김문수랑 하게 되면 아 그냥 그 거의 추대 분위기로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이러다 보니까 아마 그것 때문에 많이 이제 김, 김문수를 이번에 올린 것 같거든요.
예.
라고 한다면은 여기서 뭐 선거 자체가 쉽지 않은 선거입니다.
음.
이 경선 자체가 사실은 지금 지형상으로는 한동훈 후보한테 불리한데 문제는 뭐냐면 한동훈 후보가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차 경선 통과했지 않습니까?
예.
일 차, 이 차 통과했잖아요.
어.
특히 이제 두 번, 요번, 요번에서, 요번에 두 명 뽑는 데서 들어갔단 말이죠. 라고 한다면은, 음, 사실은 홍준표 찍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 많은 경우에 뭐랄까, 누굴 찍을까요? 그 표가 어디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해집니다, 교수님. 누굴 찍을까요?
그러니까 김문수, 아무래도 김문수한테 좀 더 많이 가지 않겠습니까?
음.
이런 거, 이런 걸 봐가지고 지금 한동훈한테 굉장히 불리한데 문제는 뭐냐면 한동훈이 지금 기세가 좀 올라오고 있거든요.
예.
그 기세라는 게. 지금 청주 갔을 때 보면은 엄청난 환호를 받았고, 그 다음에 듣자 하니까 청주뿐 아니라 영남권에서도 꽤 그 여론조사에서 나오는 거랑은 현장의 분위기는 좀 달랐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아.
상당히 달라가, 달라가지고 좀 고무된 측면이 있겠고, 그 다음에 요번에 뭐 에스엔엘도 있고, 뭐 등등등등 라고 해서 지금 올라가는 분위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예. 음.
얼마나 치고 올라갈 건가 하고. 근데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격변이 일어나잖아요. 또 한 번 드라마가 일어나면 그때 이제 대세론이 형성되는 거고 한덕수도 쉽게 물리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러니까요, 교수님. 그래서 어, 한동훈 <clears throat> 후보가 그렇다고 해서 김문수 뒤에 한덕수 있고 그것이 지금 당의 이 주류들이 계획하고 있는 거라도 순순히 그 상황으로 어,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한동훈 캠프에서 뭔가를 좀 획기적인 것을 기획하고 있을 텐데 뭐가 있을까요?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건 캠프에서 알아서 해야 될 것 같고, 지금이 지금 너무 늦었잖아요.
음,
지금 올라오는 게.
예.
지난번에도 딱 치고 올라오고 그러는데 그냥 대통령 딱 그냥 구속 취소시켜버리면 딱 가라앉고, 이게 이제 몇 번 있었거든요.
음.
요번에 딱 물을 탔기 때문에 이 기세대로 쭉 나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필요한 뭔가를 해야 되겠죠.
예.
어떤 메시지를 낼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그 물결을 타야 된다. 그 물결을 타야 되고 여기서 뭔가 드라마가 만들어지지 않으면은 대선은 뭐 해보나 마나 한 대선이 될 것이다.
아.
어, 이런 메시지를 분명하게 던져줘야 되겠죠. 어, 그 특히 국힘 지지층에게.
예.
음.
알겠습니다. 자, 어, 일단 이번에도 토론 과정을 보면 교수님 이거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 일단 서로 간에 공방이 있었습니다. 어, 한동훈 후보도 안철수 후보한테 이야기할 때도 그때 본회의장으로 안 오고 뭐 했느냐.
음.
일단 비상계엄, 어, 탄핵에 대한 책임에 대한 해결이 필요하다라는 것은 이제는 뭐 더 미룰 수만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해결을 해야 되겠죠, 교수님.
그 문제가 지금 이제 와가지고 스탠스를 좀 바꾸고 있거든요. 국힘이. 그 최근에 그 윤 누구예요?
예.
윤희숙 의원이 사과를 했단 말이죠.
예, 사과를 했어요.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사과를 하는 그 순간까지도 당 일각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 줄 아세요? 저는 당의 공식적인 입장이 아니라 윤희숙 개인의 입장이다.
예. 아.
윤희숙 개인의 입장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 왜냐하면 사과 수위가 상당히 셌거든요.
예.
어. 그랬는데 거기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아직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문제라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뭐냐면은 그 사과라는 게 진짜 사과인지 당에 잘못됐다는 사과인지.
음.
근데 계엄이 잘못됐잖아요. 계엄에도 사과했잖아요.
예.
그럼 개, 그런 계엄을 한 어? 자기들로 하여금 사과를 하게 한 그 행위를 한 대통령 당연히 탄핵돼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근데 그걸 탄핵을 갖다 자기들은 반대했단 말이죠.
음.
라고 하면 아니 계엄은 사과하는데 탄핵엔 반대했다. 이게 입장의 양립이 가능합니까? 그 문제가 지금 해결이 안 된 거예요.
아.
해결이 안 됐는데 선거 치르겠다 이제 프레임 전환을 해야 돼. 그 얘기를 하게 되면 국민들이 믿어줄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국힘 전체가 사과하고 어, 탄핵에 반대한 것도 잘못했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야 어, 그래도 국민들이 믿어줄까 말까인데 그 문제를 애매하게 처리해놓고, 그 처리해놓고서 계엄만 딱 사과를 한 거예요.
음. 아. 예.
계엄만 딱 사과를 해놓고 탄핵 반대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딱 얼, 어영부영 넘어가겠다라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게 과연 먹힐까? 그래서 프레임 전환이 될까? 그건 아니거든요. 그걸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진정성 있게 정말 사과를 했다는 걸 보여주려면 요번에 투표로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아, 투표에서 딱 보니까 지금 그, 그런, 그런 그 윤희숙 의원이 표명한 그런 입장을 가장 선명하게 표명하고 있는 후보가 있잖아요. 그 후보를 당선시켜준다면 아, 저 당이 정말로 변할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음. 아.
아하.
스스로 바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있네 라고 유권자들이 판단할 거라는 겁니다.
음.
근데 만약에 그게 안 된다라고 한다면 말짱 도루묵인 거죠.
아.
그래봤자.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부분이.
예.
입장 정리가.
정
일단은 자기들이 그 윤희숙 의원이 이제 그 발표를 한 걸 보게 되면 자기들도 약간 어, 프레임 전환의 필요성을 느끼는 거죠. 이제는 더 이상 이거 가지고 자기들 스탠스 가지고는 대선을 칠 수 없다는 걸 본인들도 잘 알아요.
예. 권성동 원내대표도 공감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공감한다고 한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국민들이 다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니네들 왜 탄핵 반대, 탄핵 반대했던 후보를 갖다가 뽑아줘?
아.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이 반성한다는, 반성한다고 했으면 정말로 반성했는지 안 반성했는지는 다음 대선을 갖다 어떻게 치를 것, 이번 대선, 다가오는 대선을 어떻게 치를 것인지 이걸 통해서 보여줘야 된다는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문제가 아니에요.
네.
미래 문제거든요.
음.
당, 너희들 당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예요.
음.
과거는 그렇다 치자. 어? 과거에 너희들이 대통령이 계엄도 했고 그다음에 그런 대통령 옹호를 하고 너희들이 탄핵 반대까지 했지. 그건 과거의 문제야. 앞으로도 그럴 거냐라는 거잖아요.
음.
어, 앞으로도 그럴 거냐. 여기에 대해서 어, 국민들한테 약속을 하는 방식은 뭐겠습니까? 누구를 뽑느냐. 거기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국민들이 그거 보고 판단하지.
네.
앉아가지고 떠드는 말 보고 판단하겠어요? 어.
네.